오늘도 강산부동산TV를 방문해 주셔서 감사드리며 매일 새롭고 좋은 매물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알람을 설정해 두시면 매일 새로운 매물을 제일 먼저 보실 수 있습니다. 좋아요도 꾹 눌러주시고요. 포항시 남구 장기면 양포리 양포초등학교 앞 빌라 오피스텔 부지를 소개합니다. 장기면 행정복지센터가 있는 읍내리에서 바닷가로 3km 지점에 위치. 양포리는 양포항 국가지정항이 있는 바닷가 마을입니다. 양포항은 다기능 국가지정어항으로 어항시설 외에 해양레저, 공연장 등을 갖추고 해양휴식 공간 역할을 하는 항구입니다. 낚시 포인트로 많이 알려져 있고 오천읍과 남포항 IC에서 동해안 바다로 가는 주지방도로와 닿는 교통의 요충지입니다. 장기면의 가장 큰 읍내리에서 3km 거리이며 본토지 주변에 양포초등학교와 마트, 은행 등 생활편의시설이 잘 갖춰져 있습니다. 본토지의 경계입니다. 참고하세요. 양포항까지 400m 거리입니다. 본토지는 계획관리지역, 주거개발진흥구역 건폐율 60%, 용적률 150%, 4층 이하 건축 가능하며 빌라 및 오피스텔 건축을 추천합니다. 양포항과 400m 지점으로 필로티 구조로 건축 시 바다 조망이 확실하게 나오는 위치로 수요도 충분한 것으로 판단됩니다. 블루밸리 국가산업단지와 8km, 10분 거리이며 구룡포읍 12km, 호미곶 마지광장 24km, 포항시내 오거리 27km 거리입니다. 지방도로와 바로 접하며 측면과 후면에 빌라가 있고 전면에는 마을이 형성되어 있어 바다 조망이 확보되는 위치입니다.
지목은 전이며 현재 밭으로 이용 중이며 도로와 수평이고 경계가 명확하여 건축의 장애 요소가 적은 토지입니다. 블루밸리 국가산업단지와 8km, 10분 거리이며 주변에서 가장 큰 마을로서 초등학교 바로 옆으로 빌라 수요도 예상되는 지역입니다. 양포리 지방도로 접한 토지의 가격은 평당 100만원 이상으로 거래되고 있으며 본토지는 급매 가격으로 매매합니다. 매매 가격은 평당 85만원, 전체 8억 5천만원입니다. 본매물의 상세 설명을 마치겠습니다. 포항, 경주, 울진, 영덕 지역의 부동산 관련 매물과 정보를 공유하는 밴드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부재투를 검색하시거나 댓글에 링크를 걸어두었습니다. 많이 방문해 주시기 바랍니다. 부재투 밴드 회원 6,200여 명이 함께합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내일 새로운 매물로 찾아뵙겠습니다. 궁금하신 사항은 언제든지 연락 주시면 상세히 안내해 드리겠습니다.